홍콩 중국 정부의 자치권과 시민 자유를 위협하는 국가보안법 시행에 반대하는 수천 명의 시위대가 일요일 홍콩 거리로 나왔다. 홍콩섬 전역에 경찰이 집중 배치됐음에도 불구하고 시위자들은 분주한 쇼핑 지역인 코즈웨이 베이의 정오 무렵부터 모여들기 시작했다. 중국은 목요일에 홍콩 입법부를 우회하는 새로운 국가보안법을 도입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홍콩은 중국에 대한 시위 분리, 전복 등을 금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중국 본토 국가안보기관들이 처음으로 이 도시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이 발표는 홍콩의 야당 의원들과 인권단체들 그리고 여러 국제정부들로부터 즉각적인 격렬한 항의를 불러일으켰다. 왕 부장은 홍콩 입법부를 우회하는 이 법이 행정특구에 더 많은 안정과 자신감을 심어주고 안보를 위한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베이징의 이번 조치는 이십여 년 전 영국의 식민지가 중국의 반자율 지역이 된 이후 대부분 자체적인 업무 운영을 허용해온 이 도시에 대한 훨씬 더 큰 개입을 시사하고 있다. 데니스 궈 친민주 의원은 홍콩이 중국의 지배를 받은 이후 제한된 민주주의와 시민의 자유를 유지해온 원칙을 언급하며 일국양제의 종말이라고 말했다. 그들은 홍콩을 완전히 파괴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지난해 육 개월 이상 지속되고 있는 반정부 소요 사태로 동요된 더 많은 분노와 시위를 부채질할 것으로 보인다. 이달 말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통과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법안은 홍콩 입법부를 우회하는 드물게 사용되는 헌법적 방법을 통해 홍콩에 도입될 예정이다. 이 법은 홍콩의 정치 영역에서 미디어, 교육, 국제 비즈니스에 이르기까지 홍콩 사회의 큰 혼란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홍콩은 중국 본토에서 국경을 넘어 허용된 것 이상의 독립적인 사법부와 시민의 자유를 가지고 있으며 항상 법치주의를 따르겠다고 자부해왔다. 이 권리들은 도시의 사실상의 헌법인 기본법에 담겨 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홍콩이 중국 통치에 넘겨졌을 때 중국과 영국의 합의에 의해 보장된다. 홍콩은 중국과 달리 다양한 시민의 자유를 보장하는 국제조약의 당사국이기도 하다. 중국에서는 인권운동가, 변호사, 언론인, 민주화 운동가 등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국가보안법이 이용되고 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구속 십여 년 만에 세상을 떠난 노벨 평화상 수상자 류샤오보가 국가권력 전복 선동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발의된 국가보안법을 비난하면서 이 법안의 통과가 홍콩의 자치권을 위한 죽음의 굴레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